안녕하세요. 국회 이석현 부의장입니다. 지난번에 그 필리버스터 사회를 보느라고 여러 날 밤샘을 했더니 지금까지도 얼굴이 푸석푸석합니다. 어, 그렇지만 개소식을 꼭 가야만 되는데 제가 가-, 안양에 일정이 너무 많아서 부득이 영상 축사로 대신합니다. 김병관 후보님이 우리 당에 입당한 것은 우리로서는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. 이 시대의 게임 산업을 이끌고 있는 선두주자이고 새로운 시대의 마인드를 갖춘 사람으로서 우리 당의, 당을 함께하게 된 것은 저한테도 기쁨이고 우리 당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비상대책위원분들 수고를 많이 하고 계신데 김병관 의장이 이번에 꼭 당선해서 우리 당의 좀 더 젊은 부분을 키워나가고 아울러 대통령 선거 때 정권 교체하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내기를 기대를 합니다. 우리 김병관 의장은 당선을 위해서 모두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. 김병관 후보 화이팅!